네. 자, 윤아 씨. 네. 서서히 중앙 쪽을 봐주시고요. 있는데요. 네. 어, 완벽하지 않... 어, 좋아요. 지금 뭔가 소금을 뿌리고 있는 느낌이고, 그렇죠? 그리고 오른쪽. 조심해서. 네. 자, 이번에는
네, 안녕하세요. 저는 폭군의 셰프에서 어, 최고의 순간 과거로 타임슬립하게 돼서 어, 폭군을 만나 수락관 대령숙수가 되는 프렌치 셰프 연지영 역을 맡은 임윤아입니다. 네.
이 작품 선택한 이유 좀 여쭤볼까요?
저 역시 이제 장태우 감독님과 함께 할 수 있다는 시간이 주어져서 또 주저없이 선택을 할 수 있게 되었고요. 또 꼭 한번 같이 한번 만나뵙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또 장태우 감독님과 함께 할 수 있는 작품이어서 또 선택을 했고, 또 한편으로는 요리라는 소재가 굉장히 흥미로웠어요. 평소에도 요리에 관심이 많았는데 요리라는 소재로 이루어진 내용이어서 굉장히 흥미로웠고, 굉장히 캐릭터적으로도 좀 희망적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런 면들도 가지고 있는 캐릭터 같아서 굉장히 솔직하고 또 당차고 현명한 뭐 그런 연지영 셰프의 매력에 빠져서 선택을 하게 되었습니다.
임윤아 배우님 셰프 역할 위해서 좀 요리 연습 많이 하셨다고 봤거든요. 그래서 좀 연습하시면서 어려운 점 없으셨는지, 또 가장 어려웠던 요리가 무엇이었는지 궁금하고요. 또 지금은 요리 실력이 좀 얼마나 느셨는지 말씀해 주시면 감사합니다.
네, 어, 작품 <laughs> 들어가기 한 삼 개월 전쯤부터 이제 요리 학원도 다니고요. 학원을 다니면서 이제 기본적인 칼질부터 시작해서 재료를 손질하는 법, 그리고 또 요리 자문 선생님이 계셨어요. 그래서 자문 선생님께 또 이 드라마 안에 나오는 요리들을 또 한 번씩 배우러 가는 과정도 겪었는데, 그런 과정을 거치면서 좀 확실히 좀 취미 삼아 하던 그런 요리가 <laughs> 이제는 좀 전문 용어들도 좀 귀에 들어올 수 있게 되고 좀 눈에 익숙해지게 되고 이런 부분들이 달라진 것 같긴 한데요. 어, 그래도 칼질은 여전히 좀 어렵긴 하더라고요. 근데 아무래도 배우기 전보다는 조금 실력의 차이가 있지 않나라는 <laughs> 생각이 듭니다. 네.
어, 지금 뭐 요리 실력이 상승됐다, 늘었다라는 얘기를 해주셨는데, 그렇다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어려운 요리는 뭘까요?
칼질이 정교하게 잘 많이 들어가게 되는 그런 요리들이 어렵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요.
어, 또 칼이나 불이나 다 좀 위험하기 때문에 조심조심하면서 촬영을 해야 되는 부분도 있었는데 너무 워낙 준비도 잘 해주시고 해서 안전하게 촬영할 수 있었습니다.
비슷한 설정의 연기를 하셨던 게 아무래도 소녀시대 서현 씨가 또 그런 연기를 하셨기 때문에 서로서로 캐릭터에 대해서 좀 도움을 주신 게 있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여쭤보겠습니다.
어, 자세한 이야기라기보다는요, 서로 이제 응원을 많이 하는 편인데 저희는 어, 이런 지점에 있어서는 그 현대에서 과거로 돌아간 부분이 같은 경우잖아요. 그래서 어, 그 시대에 같이 만났으면 정말 좋은 친구가 되고 의지가 많이 될 수 있었겠다라는 생각이 <laughs> 지금 드네요. 저희 폭군의 셰프 정말 전국 방방곡곡을 다니면서 열심히 촬영을 했는데요. 어, 섬세하신 이 장태우 감독님의 연출, 그리고 또 영상미와 또 배우들 간의 케미, 그리고 어, 맛있는 요리 이런 것들을 보면서 한화 한화 또 다음 화가 기다려지고 또 기대되는 그런 드라마가 되면 좋겠습니다. 이번 주 토요일에 이십삼 일에 아홉 시 십 분에 tvN에서 <laughs> 첫 방송하니까요. 많이 많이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